친구들 안녕! 판교 현대백화점에 나가고 있는 빅토리 선생님입니다.
킨텍스점 친구들 안녕! 토토로 선생님이에요.
오늘 배울 치카송은 우리 양치질을 잘 하지 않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 우리 올바른 양치 습관을 길러줄 수 있는 노래니까 많이 많이 따라해 주세요.
트니트니 치카송.
오늘도 일어나면 치카 치카 치카. 오늘도 밥 먹으면 치카 치카 치카. 오늘도 자기 전에 치카. 세균을 세균을 잡아요. 트니 트니. 내일도 일어나면 치카 치카 치카. 내일도 밥 먹으면 치카 치카 치카. 내일도 자기 전에 치카. 세균을 세균을 잡아요. 트니 트니. 아래로 위로 싹싹 싹싹. 오른쪽 왼쪽 싹싹 싹싹. 깨끗이 닦고 웃어봐요. 활짝 예쁘게 빰빰빰. 오늘도 일어나면 치카 치카 치카. 오늘도 밥 먹으면 치카 치카 치카. 오늘도 자기 전에 치카. 세균을 세균을 잡아요. 트니 트니. 라랄라랄라랄라랄라. 치카 치카. 라랄라랄라랄라랄라. 치카 치카. 라랄라랄라랄라랄라. 라랄라 라랄라랄라랄라. 아, 깨끗해.
우리 친구들 치카송 잘 따라 했나요? 우리는 다음 노래로 다음 시간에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